안녕하십니까. 시월 구일 토요일 주식빗자루 티비 방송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엔 넥스트 사이언스에 대해 짧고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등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 베트남 보건부의 이 긴급 어, 나노젠 Nanocovax에 대한 그 긴급 사용 승인이 어, 지연되면서 이 넥스트 사이언스 종목의 어, 주가도 어, 지난 추석 연휴 이후 어, 고점 대비해서 어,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긴급 승인에 대한 어, 불확실성에 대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실망을 했던 한 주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 기간 동안 어, 공매도들의 이제 잔고 어, 비중도 어, 지금 이 화면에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이십오만 육천오백오십이 주로 어, 상장 주식수 비중, 비중에 대해서 약 영 점 육일 퍼센트까지 좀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 있었는데요. 어, 투자자분들의 이 불안감도 어, 이 당시에 이제 최고조에 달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물론 이 공매도 거래에 비해서는 지난주 어, 그렇게 큰 어, 비중은 없었지만 지난주에는 삼백구십구 주였습니다. 아, 지난주 팔 일자, 아, 팔 일자 거래는 이제 삼백구십구 주가 아, 늘어난 부분인데요. 어, 이에 따라서 이 공매도 어, 잔고 비중도 영 점 육일 퍼센트에 대한 비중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에 이제, 어, 베트남 총리가 이제 보건부가, 어, Nanocovax 안정성을 이제 보장을 해야 된다는 이런 타이틀이 어, 올라오면서 어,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이날 이제 오후, 어, 베트남 이 팜민찐 어, 총리는 이 보건부에 어, Nanocovax 승인에 어, 대해서 행정 절차를 줄일 것이라면서 어, 긴급 사용 승인 시 보건부가 Nanocovax의 품질과 안정성을 보장한다는 문서를 어, 보냈다라는 어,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나노 넥스트 사이언스에 대한 어, 주가가 어, 약 십 점 사삼 퍼센트 어, 상승한 이천오백오십 원 상승한 이만 칠천 원에 마감을 하면서 상당히 어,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차, 지금 현재 이 차트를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 원 위로 어, 빠르게 안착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가격대에 올라와 주었고요. 어, 지금 주봉상 어, 흐름으로 볼 때도 어, 자칫 어, 지난주에 이제 최저가인 이만 이천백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어, 이 부분 이십 주 선을 어, 자칫 이탈하려는 움직임도 있었지만 다행히 어, 지지받고 올려준 모습으로 어, 다음 주 중으로는 어, 십일 선, 어, 십 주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 베스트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는 어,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일봉상 모습으로도 어, 지금 현재 이 삼만 원, 어, 이 위에 어, 삼만 원 선, 삼만 원, 삼만 원 선을 어, 회복을 해, 회복을, 어, 해 준다고 한다면 어, 주봉상에서 어, 흐름을 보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정말 좋은, 어, 흐름이, 어, 정말 좋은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재료적인, 어, 넥스트 사이언스처럼 이런 재료적인 측면에서, 어, 움직이는 종목들은, 어, 물론 이 넥스트 사이언스 뿐만이 아닌, 어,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제약이나 뭐 지쓰리비엔티 이런 종목들, 에이치엘비 그룹 종목들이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이 재료적인 측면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어, 일정에 비해서 다소 늦어지는 흐름이 보인다면, 보이면, 어, 실망 매물 및 이 공매도 세력들의 이 잔치 종목이 될 수 있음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다고 지금 현재 이 넥스트 사이언스가 이 나노젠 나노코박스의 그 살아있는 재료에 대해서, 어, 실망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실망을 하면서 손절을 하거나, 어, 기다리지 못하고 매도를 하신다면 지금까지 사실 기다려온 시간과 투자가 헛되게 되면서, 어, 투자의 낭패를 보기 쉬운 구간입니다. 아, 다른 종목들처럼 저 뭐 임상, 일상, 일상, 뭐 이상, 삼상 진행하면서 기대감에 오르는 종목이 아닌, 어, 물론 이 넥스트 사이언스도, 어, 그동안에 이런 어떤 그런 기대감에, 어, 올라와 있었지만, 어, 지금 현재 삼상까지 완료가, 어, 돼 있는, 어, 그런 종목으로 베트남 보건부의 승인만 현재 남겨놓고 있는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된 상태로 좋은 결과가 기다려지고 있고, 그런 기대로 투자하고 있는 모-, 모든 분들에게는 이 긴급 승인이라는 좋은 결과가 전달이 되어서, 어, 여러분들의 이제 각자 목표라는 주가 목표에게 도달이 될 수 있기를 저 또한 바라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이 더블유에이치오, 어, 세계보건기구의 이 백신 등록 절차 또한 이 나노젠 Nanocovax는 이 베트남 보건부의 긴급 승인이 어, 이루어져야 또 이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어, 백신 등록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조만간 어, 긴급 승인이라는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